행복과 불행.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믿음의 눈으로 확신하며 살아가는 보이지 않는 보다 넓은 세상이 있습니다. 둘은 나를 지켜주고 둘은 나를 깨워주며 라는 옛 동요 속의 천사들에 관한 노래처럼 보이지 않는 주님의 선한 능력이 아침에나 저녁에나 우리를 지켜줍니다. 오늘 우리 어른들에게는 옛날의 아이들보다 더욱 선한 능력의 보살핌이 필요합니다. 내가 불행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도대체 행복과 불행이 무엇일까요? 행복과 불행은 주어진 상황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이지요. 당신과 가족이 있고 친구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날마다 기쁘고 행복합니다. 본회퍼의 천구백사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마리아에게 보낸 편지 중에서 항상 기뻐하라. 사도 바울의 권면입니다. 바울은 자신도 기쁘다고 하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도대체 뭐가 그렇게 기쁜 것일까요? 빌립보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기쁨의 편지를 쓰고 있을 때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입니다. 비록 감옥에 갇혀 있기는 하지만 자신이 금방 풀려나리라는 확신이 바울에게 있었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자신의 마지막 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감옥에 있지만 많은 지지와 후원을 받아서 넉넉하고 든든했던 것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바울은 궁핍을 겪고 있었습니다. 더구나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자 바깥에서는 다툼과 분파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아무리 보아도 바울에게 기쁜 소식은 없는 듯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궁핍하고 고통스럽고 불안한 가운데서도 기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기를 비우신 그리스도를 찬미하며 기뻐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특권뿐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특권을 누리며 기뻐합니다. 바울이 그랬듯이 본회퍼 또한 감옥에서 행복하다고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인의 행복은 외적인 환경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비록 감옥에 갇혀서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연인이 있고 가족이 있고 친구들이 있으니 행복한 것입니다. 시편의 시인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주님이 함께 계시고 지켜주신다고 노래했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주님의 선한 권능이 혹독한 고난 속에서도 지켜주시니 기쁘고 행복합니다. 주님의 보호를 받으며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언제나 어디서나 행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살게 하소서. 그 어떤 조건이나 환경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주님과 함께 기뻐하게 하소서. 우리의 가족과 친구들, 소박한 일상으로 말미암아 행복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